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 출발이 영 좋지 않은 롯데자이언츠인데요. 이런 좋지 않은 출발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팀 공격력의 한 축을 맡아줘야 되는 노진혁과 유강남이 이천이십사 년 시즌 초반 못해도 너무 못하고 있다는 것이 뼈아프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약한 타선에 이 두 선수가 극심한 부진을 겪으면서 공격에서 파괴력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천이십사 년 시즌 초반 이 둘의 부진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노진혁과 유강남을 따로따로 보겠습니다. 먼저 노진혁입니다. 일단 지금 얼마나 심각한지 보겠습니다. 사월 오일 경기까지 치른 시점에서 타율은 이 할이 안 되고 오피에스도 영 점 육이 되지 않습니다. 홈런은 당연히 없고 타점만 두 개를 기록하고 있는 중인데요. 열 경기 중에서 여덟 경기를 클린업 트리오인 오 번 타자로 나섰는데 타율이 이 할도 안 되고 장타율도 이 할 초반에 오피에스가 영 점 육이 안 됩니다. 오 번 타자가 이 지경이니까 팀 공격력이 원활하게 돌아갈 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팀이 노진혁에게 원하는 것은 정확도가 다소 떨어지더라도 일발 장타를 통해서 타점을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지금 노진혁은 정확도도 안 되고 장타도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월 오일 경기를 치른 시점에서 정확히 시즌 열 경기를 소화했는데요. 지난 두 시즌 열 경기를 치른 성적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기본적으로 노진혁은 개막 직후에 엄청나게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 출발이 최악 같은데요. 이천이십이 년 시즌을 보시죠. 훨씬 더 나빴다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확장해서 월별 기록을 보게 되면 앞서 살펴본 개막 후 열 경기 못지않게 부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개막 한 달이 지나고 나서 그 다음 달 성적입니다. 완전히 다른 선수 같은 기록이죠. 이런 기록을 정리해서 정말 좋게 좋게 표현한다고 하면 노진혁은 슬로우 스타터기 때문에 개막 첫 달에는 죽을 쓰다가 시간이 흐르면 서서히 타격 페이스를 끌어올리면서 좋은 활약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지금 팀이 처한 상황에 비추어 봤을 때 부진해도 경기에 뛰게 하면서 타격감 돌아올 때까지 기다린다는 것은 너무 느긋한 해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따라서 저는 최소한 노진혁이 타격감을 되찾는 시점까지는 선발 출장을 시키지 않는 것이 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유강남입니다. 앞서 살펴본 노진혁도 엄청나게 부진했는데 유강남에 비하면 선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커리어 통산 기록을 보면 유강남이 타격에서 엄청난 재능을 가진 선수가 아니라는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만 이번 시즌 초반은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입니다. 유강남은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나이도 서른두 살에 불과해서 신체적인 노쇠화를 걱정할 상황도 아니고 환경적으로는 에이비에스로 인해서 프레이밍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수비 부담도 덜어졌죠. 그래서 타격에서 더 좋은 모습을 기대했는데 실망스러운 시즌 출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부진의 이유 중에서 하나를 뽑아보자면 일단 이번 시즌 초반 유강남의 치는 타구들은 죄다 땅볼입니다. 땅볼 퍼센트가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커리어에서 가장 높고요. 뜬공 비율은 십구 퍼센트로 커리어에서 가장 낮습니다. 유강남은 유독 발이 느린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 내야수들은 뒤로 물러나는 시프트를 쓰죠. 뒤에서 타구를 캐치만 해낸다고 하면 일 루에서 잡을 수 있다는 계산인데 여지없이 유강남은 상대 시프트에 계속 걸리고 있는 중입니다. 선수도 답답하겠지만 보는 팬은 더 미칠 지경입니다. 타격 어프로치를 재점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노진혁과 유강남의 이천이십사 년 시즌 초반을 짚어봤는데요. 실망스럽고 답답해도 결국 이 둘이 살아나야 롯데가 살아난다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올린 영상을 기점으로 대폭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겨우 열 경기 했고 백삼십사 경기나 남아있기 때문에 시즌은 깁니다. 두 선수 모두 베테랑인 만큼 지금의 부진을 빠르고 완벽하게 털어내리라 믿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Welcome to eight Style.